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 다룰 아이씨오는 네, 파이어 로또예요. 아, 로또예요, 로또. 네, 로또라는 이름 그대로 음,
Firelotto.
복권, 복권이에요. 복권 ICO. 이게 뭐 복권 플랫폼을 만들겠다, 뭐 솔루션을 만들겠다 그런 거 아니고, 아, 블록체인으로 이제 복권 시안을, 복권 추첨을 하겠다라는 거죠. 예. 어, 작동 원리는 뭐 딱히 말할 게 없네요. <laughs> 예. 어, 이제 사용자가 토큰, 아, 아니면 티켓을 사면은 이제 자동으로 이제 그 회, 회차에 참가가 되고요. 물론 상금풀은 요게 이상이 되어야지 이제 그 회차가 돌아갑니다. 천백이십이 더 아니면은 백만 달러 맞나요? 천만, 십만, 백만, 네. 그리고 위너가 되면은 그거에 따른 돈을 받습니다. 네, 간단하죠. 네. 복권을 사고 추첨을 하고 배당을 한다. 어, 추첨 종류는 뭐 엄청 많아요. 아, 엄청은 아니죠, 이게. 네 가지가 있고요. 아, 이거를 여기서 할 수가 있는데, 음, 요거는 삼십육, 어, 사, 이십, 오, 삼십육, 육, 사십오가 있는데, 이거는 개수예요. 이십 개 중에 네 개 맞추기, 삼십육 개 중에 다섯 개 맞추기, 사십오 개 중에서 여섯 개 맞추기. 삼십육 개 중에 다섯 개 맞추기를 먼저 하면은, 어, 네. 여기서 이렇게 한, 둘, 셋, 넷, 다섯 개를 고르면 구입을 할 수가 있고요. 또 티켓을 추가하고 싶으면 한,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하면 이제 두 장을 사는 거죠. 아, 이렇-, 그래가지고 이제 다섯 개를 다 맞추면은 잭팟, 그리고 네 개를 맞추면은 총상금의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동점, 동, 어, 동일한 당첨자와 이제 상금을 나, 나누죠. 만약에 제가 세 명이랑 네 명, 아, 다섯 명이라고 할게요. 다섯 명, 총 다섯 명이 네 개를 맞추면 이십오 퍼센트를 받고 나누기 오를 하니까 오 퍼센트를 받겠죠, 총상금에.
그럼 얘네들은 뭘로 돈을 버냐? 아, 전체 배당 금액 중에 칠십 퍼센트를 배당을 하고, 아, 사용자한테, 당첨자한테 배당을 하고, 그리고 십오 퍼센트는 여기 마케팅 비용, 그리고 십 퍼센트는 수수료, 오 퍼센트는 복권 당첨금을 이체하기 위한 비용. 그러면은 이 토큰을 갖고 있으면은 이 복권 회차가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수수료를 받겠죠. 이게 흥한다는 가정하에. 예, 로드맵은 뭐 이게 뭐 시스템적으로 뭐 그렇게 복잡하진 않을 것 같아요. 예, 로드맵 보니까 어, 이천십칠 년에 개시를 했고, 그리고 올해 런칭을 했네요. 출시를 했고, 토큰 판매를 진행 중이고요. 음, 팀 규모는 지금 열한 명이고, 여기 최고 경영자시는 핀테크 쪽에서, 어, 일을 좀 했어요. 예. 현재는 뭐 비즈니스 엔젤 여기서만 사 년 정도 일을 했는데, 아, 뭐 자문도 뭐 꽤나 있고요. 파트너도 이렇게 있고. 근데 아, 이런 복권 아이씨오는 사실 위험 부담이 커서, 예, 저는 별로인 것 같아요. 예. 아, 이게 뭐 사기라는 건 아니고, 이렇게 뭐 컨퍼런스 활동도 하고, 이제 팀 인원이나 아니면 자문 이렇게 정보도 링크드인으로 이제 연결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제 추첨할 수 있는 시스템도, 시스템? 사이트도 있고 하는 거 보면은 사기까지는 아니겠지만, 예, 그렇게 메리트가 있진 않다고 생각을 해요. 예. 이게 만약에 인기가 없으면은 토큰을 아무리 많이 갖고 있어봤자 수수료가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도 않을 테고요. 예. 지금 보시면 그렇게 인기가 있다고 말할 수는 없죠. 예. 모은 그 금액도 그렇게 큰 것도 아니고. 예. 물론 이제 투기성을 갖는다, 뭐 도박성을 갖는다는 거에서는 가격이 뭐 오를 수 있는 뭐 메리트는 있긴 한데 위험 부담이 좀 많이 크기 때문에 그렇게 추천을 드리고 싶진 않은 아이씨오예요. 예.
차라리 나중에 이게 완전하게 런칭을 한 다음에 여기다가 심심할 때 한번, 어, 복권을 사보는 것도, 예, 나쁘지 않죠. 네, 어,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은 Firelotto는 복권, 어, 블록체인 이용한 복권 시스템을 하는 복권을 만드는 아이씨오이고요. 어, 아이씨오를 참가를 하면 토큰을 받고 그 토큰을 갖고 있으면은, 어, 매 회차마다 수수료를 받을 수가 있어요. 이 토큰이, 어, 이 Firelotto 복권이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정리를 하면은. 예. 이더로 복, 사는 거고 토큰을 갖고 있으면은 이제 매 회차마다의 수수료를 갖는 거예요. 예. 그게 다죠. 예. 어, 아이씨오는 삼월 십오일에 시작을 하고요. 가격이 영 점 칠 달러예요. 예. 아, 그리고 제휴 프로그램도 있는데 이거는 뭐 상관없을 거고, 꽤나 인원은 많네요. 예, 텔레그램 인원은 사천육백 명. 확실히 도박이라는 메리트가 큰가 봐요. 예. 네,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도박성, 도박, 예, 그걸 조장하는, 예, <laughs> 아이씨오죠. 네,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